빨리 먹는 식습관이 안좋은 이유. 빨리 먹는 식습관이 안좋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정확히 어디에 안좋지는 모르실 거예요. 오늘은 식사를 빨리 하면 어디에 안좋은 것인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비만. 일본 오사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빨리 먹는 사람은 과체중이 될 가능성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세 배나 높다고 해요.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는 것은 뇌의 작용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충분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우리의 뇌는 몸에 그만 먹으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급하게 음식을 먹으면 뇌가 포만감 신호를 전달하기도 전에 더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게 돼 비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이. 위염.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음식물을 충분히 씹지 않고 삼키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음식물이 소화를 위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고 그만큼 위가 위산에 노출되는 시간도 늘어나게 되는데요. 결국 위산의 과다 분비로 위장 점막이 손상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삼. 성인병. 또 식사를 빨리 하는 사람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져 성인병에 걸릴 위험이 크다고 해요. 중성지방 수치가 증가해 고지혈증 위험이 높아지는 것은 물론 고혈압과 당뇨 등의 질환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렇듯 빨리 먹는 식습관은 비만이나 위염, 성인병을 유발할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식사를 할 때는 천천히 음식을 드시는 습관을 들이도록 노력하세요.